자, 이제 이십이 번 보자. 자, 이와 삼 사이 실수. 근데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라. 그때 A의 최대, B의 최소 구해봐라 이 말이지. 자, 그래서 지금 이걸 부등식 관점에서 보면은 이것도 만족해야 하고 and 이것도 만족해야 한다 이 말인데, 아, 풀기가 힘들다 이 말이지. 그래서 우리가 부등식에서도 뭐라고? 함수 그래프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다 이 말이지. 자, 그래서 우리가 엑스와이축이 있을 때 어차피 우린 이와 삼 사이만 볼 거야. 그럼 여기 일, 여기 이. 아, 그럼 여기가 x가 이고 여기가 삼이다. 아. 자, 그러면 이때 우리는 이 이와 삼 사이에서 이 함수 값이 얘보단 크나 같고 얘보단 작거나 같다. 다시 얘 y 값이 뭐라고? 얘보다는 크나 같고 얘보다는 작거나 같다. 그렇지. 이렇게 봐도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얘 먼저 그려보도록 하자. 자, 그러면 얘는 뭐라고? Y는 분모 x 마이너스 일. 자, 한 더 x 계수가 일일 때다. 맞지? 그럼 이 계수 일이니까 플러스 일. 그리고 일 집어넣으면 이 나오지? 음. 즉, 그 말은 점근선이 x는 일, y도 일. 자, 그래서 분자가 이니까 아, 요쪽 뭐 대충 요렇게 그려질 거다. 근데 뭐라고? 이부터 삼까지만 하면 되니까. 자, 이 집어넣는다. 이 집어넣으면은 일 되지? 아, 그러면은 이, 삼. 한 더. 삼 집어넣는다. 삼 집어넣으면은 일 되지? 아, 삼, 이. 아, 아주 좋네. 숫자가 아주 좋아. 즉, 유리함수가 이렇게 그려진다 이거지. 음. 되겠지? 자, 그럼 이때 우리는 이제 이 직선을 그릴 건데, 이 직선은 y절편을 알고 있잖아. y절편이 일이란 말이야. y절편이 일. 자, 그러면은 먼저 얘 뭐라고? 아, 그럼 직선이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있을 때까지는 뭐다? 어, 이럴 때까지는 얘 y값 보면은 요부터 요까지니까, 어, 유리함수보다 작거나 같은 거 확인할 수 있겠네. 어, 이쪽은 그리면 안 돼. 되겠지? 음. 그러니까 얘 이 기울기보다 더 커지면 안 된다 이 말이지. 이 기울기보다 더 커지면 안 된다. 마찬가지 얘도 뭐라고?
어, 요렇게. 아, 이해되겠지? 이 기울기보다 작아지면 안 된다, 이 말이지. 큰 건 되는데, 어, 작은 건 안 된다, 이 말이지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그래프 관점에서 보면은 이 부등식 문제도 좀 쉽게 확인할 수 있다. 자, 그래서 결국은 뭐냐? 이 직선이 y는 ax 플러스 일이라 하면은, 아, 그럼 우리 이 기울기를 구해서 a 값이 얘보다는 작아도 어, 상관이 없다. 작거나 같아도 상관이 없다. 이 말이겠지. 마찬가지 이 직선이 y는 bx 플러스 일인데, 아, 그러면은 이 직선은 어, 이 기울기, 이 직선의 기울기보다는 뭐다? 크거나 같아도 된다. 아, 그 말이겠지. 자, 그래가지고 우리가 에이비의 범위를 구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생각해 볼 거다. 그 말이겠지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A 먼저 보면은 얘가 뭐라고? 영 콤마 일. 얘는 뭐라고? 삼 콤마 이. 아, 그럼 앞으로 세 칸 갈 때 위로 한 칸 간다 이 말이지. 아, 그럼 얘 기울기는 삼분의 일이 되겠다. 마찬가지 얘도 요 기울기, 얘가 영 콤마 일, 얘가 이 콤마 삼. 아, 그럼 앞으로 두 칸에 위로 두 칸. 아, 그럼 얘는 기울기가 일이 되겠다. 즉, 그 말은 뭐라고? A는 이 삼분의 일보다는 어, 작거나 같아도 된다. 즉, 이 직선이 뭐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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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맞지? 어, 상관없다. B는 뭐라고? 아, 이 일보다는, B는 일보다는 아, 크거나 같아야겠다. 그 말이겠지. 자, 그래서 A 최대값 삼분의 일, B 최소값은 일. 아, 그럼 답은 삼분의 사. 아, 더해라고 했으니까 삼분의 사. 자, 이십사 번. 오와 팔 사이에서 정의된 두 함수가 또 한 점에서 만나래. 한 점에서 만나라. 그때의 실수 K의 최대값을 구해봐라. 자, 그럼 얘도 또 똑같은 이야기지. 그래프 세팅. 자, 그래서 얘 분모 뭐라고? 엑스 마이너스 이. 자, 계속 이야기한다. x 계수가 일일 때, 어, 얘, 어, x 계수가 마이너스 삼, y 절편, 아, y 절편이란다. 어, 점근선. 그리고 이 넣으면 되지? 이 넣으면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구, 삼. 오케이. 자, 그래서 이 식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고. 자, 그러면은 점근선 x는 이, y는 마이너스 삼. 자, 근데 x가 오부터 팔까지라 했으니까 오부터 팔까지 뭐 대충 이렇게 그려지겠지. 되겠지? 그래서 얘가 오, 오 넣으면은, 아, 딱 숫자가 예쁘게 나오네. 마이너스 이. 얘도 팔 집어넣으면은, 어, 팔 집어넣으면은 육, 이분의 일, 아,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오. 자, 그래서 이렇게 유리함수 그래프를 그렸다. 이 유리함수 그래프. 자, 그때 얘는, 얘는 꼭지점이 영, k제, 얘는 영, k. 아, 그러면은 x축, 아, y축 세팅해주고 얘가 x는 영. 음, 이 말이지. 자, 그래서 영, k부터 시작해서 얘는 x도 영 이상, y는 k 이상이지. 그러니까 요런, 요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. 무리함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. 음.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지. 이 그래프 폭은 일정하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우리가 영, k가 여기서 여기 있다. 그럼 여기서 뭐라고? 요런 식으로 하면 한 점에서 만날 수 있겠지. 한 점. 이런 식으로. 즉, 요부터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거다. 아, 이해되겠지? 그래서 요런 식으로 그려지면 한 점에서 만날 거다. 원래도 요도 마찬가지로 요쪽 그리면 안 되는 거지. 근데 편의상 그냥 그릴게. 마찬가지 만약에 k가 여기 있다. 그럼 영, k, 여기 있다. 그럼 뭐다? 여도 뭐라고? 요런 식으로 하면은, 아, 조금 지우고, 어, 교점이 생기겠지. 그래서 이 사이에 있으면은, 아, 교점이 생긴다. 한 점에서 만난다. 자, 그래서 그런 실수 k의 최대값을 구해라 했지. 그럼 그냥 범위를 구해볼게. 그럼 이 k 값 케이 원, 이 k 값 케이 투. 그럼 이 사이에 k가 있으면 된다 이 소리잖아. 맞지? 그래서 어차피 우리 무리함수식은 요거인 거 알고 있으니까. 그럼 얘가 팔, 마이너스 이분의 오를 지날 때, 그때가 k가 최소. 그리고 오, 마이너스 이를 지날 때, 아, 그때가 k가 최대. 왜? 이거보다 더 위로 올라가면 안 될까, 이가? 밑에 있으면 안 될까, 이가? 이해되겠지? 자, 그래서 결국 이 점 넣어라. 자, 그럼 집어넣는다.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고, x에 팔 넣는다. 팔? 어, 그럼 루트 사십. 플러스, 그때 요때 k 값은 케이 원이라 하자 했지? 케이 원. 어, 이런 식이 나오게 된다. 자, 그래서 얘 넘기면, 아, 케이 원은, 어, 넘기면은, 마이너스 루트 사십, 마이너스 이분의 오. 어, 이렇게 케이 원이 구해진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k 값은, 음, k 값은 뭐라고? 마이너스 루트 사십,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오. 어, 얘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한다. 이 말이지. 얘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한다. 그럼 한 번 더. 얘도, 아, 오, 마이너스 이란다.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이. 는. 자, 그럼 이거 오 집어넣는다. 오 집어넣으면은 루트 이십오. 오 되지? 그럼 오 플러스 K. 그때 여기서 K 값은 케이투로 하자 했지? 케이투. 그럼 얘 넘기면은 아, 마이너스 칠. 아, 얘는 마이너스 칠. 마이너스 칠. 즉, 그 말은 케이투가 마이너스 칠일 때, 즉 K 범위는 마이너스 칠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된다. 자, 그래서 이런 K의 범위가 주어지면은 교점이 몇 개? 한 개가 나온다. 그 말이겠지. 자, 그래서 K의 최대값 구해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루트 칠이 되겠다. 오케이.